이 퇴직을 앞두게 되면 기본적으로 바뀌는 개인의 일상의 변화들이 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신분의 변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관심의 변화입니다. 세 번째, 관계의 변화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체의 변화입니다. 나에 대한 기대를 내가 모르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자기에 대한 이해를 좀 뭔가 구체적으로 준비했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해피투모로우30 MC 한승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민복기 전문가님과 함께 우리 퇴직 예정자분들의 노후 준비를 위한 자산 관리 시 고려해야 할 주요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전문가님, 혹시 이 퇴직을 앞둔 분들께서 꼭 유념해야 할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글쎄요, 이것저것 신경이 많이 쓰일 겁니다. 근데 이 퇴직을 앞두게 되면 기본적으로 바뀌는 개인의 일상의 변화들이 좀 있습니다. 특징적으로 한 네 가지가 있는데요. 그 네 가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니까 유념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이제 신분의 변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신분의 변화는 아마 일반적으로 퇴직을 얘기하게 되면 자기가 가장 오래 근무했던 회사에서 사회적인 지위, 소셜 포지션의 절정에서 개인이 혼자 이탈하는 게 일반적으로 퇴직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직장 다닐 때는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듯이 자기가 하고 싶은 것보다 해야만 하기 때문에 했던 일을 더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퇴직하게 되면 아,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내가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대다수의 분들께서 막상 그 시기에 이르게 되면 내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 자기에 대한 이해가 상당히 미흡합니다. 혹시 제가 진행자님 한번 여쭤볼까요? 내가 60세가 되었을 때 내가 이제 경제 활동을 하지 않고 만일 퇴직을 할 수 있다라면 나는 여한이 없이 이것만큼 반드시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또 질문을 주시니까 좀 반성을 하게 되는 게 저는 그 먼 미래에 대해서 아직 생각을 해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네.
가까운 미래, 예를 들어 5년, 10년 안에는 제가 난 이걸 꼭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건 있거든요.
네.
60세라고 하면 좀 고민이 될 것 같긴 하지만 제가 그럼 생각해봤던 걸 한번 말씀드려보면 전 실은 지금 기타를 배우고 있어요.
네. 기타.
네.
좋죠. 네.
물론 뭐 일상에서는 즐거운 일이 없다 보니까 뭔가 악기를 하나 배워서 가족 음악회나 버스킹 같은 걸 한번 해보고 싶다. <laughs> 이런 작은 꿈을 갖고 있습니다.
남다른 이 버킷리스트가 있네요. 그죠?
네.
우리 진행자분처럼 이렇게 구체적으로 계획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상당수 있는 반면에 또 많은 분들께서 마치 계획이 있는 듯 막연하게 구체적인 계획이 없이 자기 삶을 방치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대부분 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일 중심으로 살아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일 중심으로 살아가다 보면, 그것도 자녀를 위해서 모든 관심을 투자하다 보면 나에 대한 기대를 내가 모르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퇴직 예정자분들에게 제가 간혹가다 이렇게 여쭤보면 똑같은 질문을 해보게 되면 퇴직한 다음에 차차 생각하면 되지 않겠어요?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다만 퇴직을 하게 되면 소득이나 신분이나 상당한 변화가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때로는 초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삶을 중심으로 자기가 무엇을 진짜 하고 싶어 하는지 자기 생각을 차근차근 정리할 수 있는 여유가, 심적 여유가 그렇게 만만치가 않거든요. 따라서 제가 퇴직 예정자분들께 정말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 가지의 준비도 중요하지만 일 중심에서 자기의 삶 중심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러한 퇴직 시점에 진짜 나에게 기회가 부여된다라면 자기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 자기에 대한 이해를 좀 뭔가 구체적으로 준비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신분에 대한 변화는 일 중심에서 자기 삶 중심으로 변하는 터닝 포인트를 정말 긍정적으로 모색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두 번째 또 우리가 유념하셔야 될 상황 변화가 있는데요. 이게 관심의 변화입니다. 관심의 변화는 대다수의 분들께서 아마 30대, 40대를 우리가 거쳐가면서는 대부분 다 아무래도 돈을 자기가 일을 하고 회사에서 그리고 급여 받는 것을 가지고 정기적인 소득으로 삶을 준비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퇴직을 하게 되면 급여 소득이 대폭 줄어들기도 하고, 물론 개중에는 뭐 자기 능력을 인정받아서 소득활동 기간보다 엄청난 소득을 뭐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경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개중에 있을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분들께서 아마 소득이 대폭 줄어든다거나 극단적으로 중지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럼 뭐 본능적으로 그런 생각하지 않을까요? 내가 지금까지 안정감을 유지했던 소득이 급여인데 이것을 대신할 수 있는 소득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노동소득으로 자산을 축적을 해왔고 증식하는 데 관심이 집중되어 왔다라면 이 퇴직 시점이 이르게 되면 인출 쪽으로 관심이 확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돈에 대한 관심이 축적과 증식에서 인출 쪽으로 확 이동을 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어떤 방법으로 이 소득원을 만들까 부부가 대화를 나눌 거 아니에요. 근데 이 퇴직 시점이 이르게 되면 부부가 그런 문제가 대화를 나누다 보면 갈등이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내가 퇴직금 받은 걸 가지고 한번 나도 평소에 생각했던 창업을 한번 내가 한번 해봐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남편분들께서는 창업을 하시고 싶어하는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아내분들께서는 그것만큼은 제발 이렇게 만류하는 분들도 의외로 많으시거든요. 또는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요즘처럼 금리가 낮을 때는 투자 수익으로 뭔가 대체소득을 뭔가 이렇게 환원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금융상품, 위험자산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고 싶어하는 분들도 의외로 많으시거든요. 뭐 대표적인 게 주식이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런 남편을 둔 아내는 아, 나는 그쵸.
불안하죠.
지금처럼 세상 앞을 내다보기 힘들잖아요. 시장의 변동이라는 것이. 나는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돈은 제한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본인들이 가용할 수 있는 돈은 제한되어 있는데 소득이 중지되니까 대체 소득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둘의 관점이 상이하게 되면 본인의 관점을 우선시해서 주장하고 싶잖아요. 근데 이게 배우자에게 수용이 안 되면 거의 대부분 부부가 이 갈등으로 유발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관심의 변화를 인출 쪽으로 옮기는 건 맞는데 옮길 때 유의하셔야 될 점이 내가 생각하는 방법과 배우자가 생각하는 방법이 좀 상이할 수도 있다. 이럴 수도 있고. 우리 진행자께 한번 여쭤볼까요?
네.
내가 만약에 퇴직 시점에 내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돈이 한 5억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 그 5억을 힘을 빌어서 내가 이제 급여 소득 같은 안정감 있는 소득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어떤 방법에다가 투자하시고 싶으세요? 연금도 있을 수 있고, 뭐 부동산도 있을 수 있고, 다양하게 있을 수 있잖아요.
뭐 남들 생각하는 좀 부동산?
부동산.
근데 요즘에 부동산도 좀 어렵다 그래서 <laughs> 고민이 많이 되네요.
글쎄. 어렵지만 그래도 선호도는 쉽게 안 바뀌죠.
그쵸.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게 부동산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예나 지금이나 부동산에 대해서 남들이 가지고 있으면 부럽고 내가 가지고 있으면 좀 차익으로
그쵸. 시세 차익을 좀 보고 싶은.
그렇죠. 뭔가 보고 싶고 그런 기대치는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게 부동산입니다. 그리고 금융에 있어서는 뭐니 뭐니 해도 안전한 자산을 선호하다 보니 예금형 자산에 많이 집중되는 건 사실이기도 하거든요.
그쵸.
무엇이 옳다 틀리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할 문제는 아니고요. 나와 내 배우자가 제한된 자산을 가지고 방법을 모색할 때 서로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관점의 상이함은 우리가 감안하면서 부부간의 대화를 좀 나눠야 되거든요. 근데 이 부부가 돈에 대해서 대화를 잘 안 나눠요. 어떨 것 같아요? 부부가 일상적으로 돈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면 우리가 뭔가 이렇게 서로 동기부여하고 상호 격려하는 뭔가 이렇게 화기애애한 긍정적인 분위기가 많이 연출될 것 같습니까? 아니면 왠지 모르게 민감한 상황이 연출될 가능성이 더 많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민감한 상황이나 다툼이 생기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상하게 소득활동 기간에 부부끼리는 왠지 모르게 돈에 대한 대화를 잘 안 나누잖아요.
그쵸.
근데 오해가 유발됩니다. 배우자가 돈에 대해서 이렇게 자기의 관점을 표현해 주지 않잖아요. 그럼 부부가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그리고 문제 제기가 없으면 나에 대한 문제의식은 배우자가 없다라고 오해하게 됩니다. 근데 그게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게 소득활동 기간에 그렇게 대화를 돈에 대해서 안 나눠도 정기적인 안정적인 급여소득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해결이 가능하니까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관점의 차이가 퇴직 시점까지 그걸 뭔가 이렇게 방치하는 경우가 생겨요. 이제 돈의 힘을 빌려서 방법을 모색하다 보니까 이제 자기의 관점들이 표현되잖아요. 근데 그게 배우자가 수용을 못하면, 수용을 안 해주면 이런 경우도 생깁니다. 아니, 지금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가 왜 갑자기 내 의사를 이렇게 무시하는 거야? 내가 이제 퇴직하게 되니까 나를 이렇게 무시하는 거야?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막 그렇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제가 주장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렇게 부부간 돈에 대해서 관심이 뭔가 이렇게 소득활동 기간의 대화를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퇴직 시점에 이르게 되면 서로 해결해야 될 대출금 상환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한번 심각하게 한번 오픈시켜서 얘기를 나눠봐야 된다. 많은 사람들이 퇴직하게 되면 자기 자산을 가지고 방법을 모색하게 되면 배우자가 따라주겠지 이런 생각하고 있는데 아닐 수도 있거든요.
결혼해서 살면서 이렇게 부부 간의 갈등이 경제적인 걸로 실은 갈등이 가장 많잖아요.
아무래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만 그래도 퇴직할 때쯤이 되면 어느 정도 많이 좀 모으고 축적을 하다 보면 그때는 자산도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경제적인 문제로 특별히 싸울 만한 이런 부부적 갈등은 좀 줄어들지 않을까요?
글쎄, 그럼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부분이 그 부분인데요. 그 퇴직이 발생하는 그 시점이 되게 되면 아직 뭐 자녀가 경제적으로 완전히 독립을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아직까지 교육 지원도 남아있고 결혼 자금에 대한 지원도 상당히 남아있을 겁니다. 그리고 양가 부모님들께서 배우자의 부모님이나 본인의 부모님이 생존해 계실 경우에는 아마 소득활동을 종료한 상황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생활에 대한 비용에 대한 지원이랄까, 의료비에 대한 지원이랄까, 간병과 관련된 재무적인 부담이 그 본인 세대들에게 보이지 않게 전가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본인들도 퇴직한 다음에 어떻게 보면 대출금도 상환을 해야 되고, 또는 창업을 하게 되면 자본금도 필요할 거고, 정기적인 소득원도 마련해야 될 거고, 그래서 은퇴 준비나 퇴직 이후의 삶에 대한 준비는 이 3세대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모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퇴직에 임박한 상황이 되면 이 3세대를 걸쳐서 재무적인 부담이 집중된 본인하고 배우자하고 심각한 한 대화를 좀 나눠봐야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평상시 그런 얘기를 잘 안 하잖아요.
그렇죠. 자꾸 싸우게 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왠지 모르겠어 긁어 부스럼대는 얘기는 잘 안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 돈에 대한 문제들이 부부간의 갈등의 상황으로 연출될 수도 있거든요. 어때요? 우리 진행자분께서는 부부간 돈 얘기 자주 나누십니까?
돈 얘기요?
네.
안 할 수는 없으니까 하긴 하는데 저도 이렇게 뭔가 싸움이 될 것 같으면 자꾸 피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왠지 모르게 긍정적인 상황이 연출 안 되고 민감한 상황이 연출될 것 같으면 참고 회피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나 퇴직 시점이 되게 되면 이러한 상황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회피할 문제는 아니고요. 진중하게 관심을 가지고 개입해서 둘이 가지고 있는 계획과 또는 뭔가 우리가 가용할 수 있는 재원에 대해서, 경제적인 재원에 대해서 한번 공유해 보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위험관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세 번째 고려해야 될 그 상황 변화가 있는데요. 중요한데 이 관계 변화입니다. 아마 우리가 결혼을 하잖아요. 그럼 자녀가 출산되기 전까지는 부부밖에 없기 때문에 부부 중심으로 살아갈 거 아니에요. 근데 자녀가 출산을 하게 되면 아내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경제적 지원이랄까 시간 투자랄까 일상에 대한 관심 모든 것들이 자녀 중심으로 바뀌지 않나요? 어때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남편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대부분 다 자녀 중심으로 환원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자녀가 경제적으로 독립할 때까지 뭐 부부의 온 정신과 관심은 자녀 중심으로 갑니다. 근데 이게 퇴직 즈음에 이르게 되잖아요. 그러면 자녀가 독립할 시기와 거의 퇴직 시점이 맞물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다시 자녀 중심에서 부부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게 그 자녀가 출산 전에 부부 중심일 때하고 자녀가 독립한 다음에 부부 중심일 때하고 상당히 정서적 상황이 좀 다르죠. 자녀 중심으로 바삐 살다 보니까 소통의 부재가 서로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너무나 적다 보니까 굉장히 무미건조한 관계가 갑자기 확인될 때가 많습니다. 부부간의 상황이 이렇다 보면 퇴직 이후에 시간적으로나 경제적 여유가 있어도 행복한 인생 2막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는 여의치 않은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께서 야, 우리는 열심히 일을 했고 돈을 벌게 되면 행복하게 나중에 노후 생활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지 하는데 이런 마찰들이 퇴직 시점에 왕왕 발생하거든요. 최근에 그 우리 여성가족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본 적이 있는데요. 2022년 통계를 보다 보니까 결혼을 20년 이상 한 부부가 4년 미만의 신혼부부 대비해서 이혼율이 2배 이상 높은 그러한 통계가 발표가 됐더라고요. 한번 생각해 한번 해보세요. 고생해서 돈을 벌고 자녀를 성장시켰는데 이제 50주를 넘어가지고 배우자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면 되는데 이혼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극단적 상황에 내몰린다라면 이건 행복한 인생 2막에 대한 준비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혼을 하게 되면 고민하잖아요. 누가 잘못했니? 잘못 따지잖아요. 물론 이혼을 하면 안 되지만 이혼을 하게 되면 부부관계가 이렇게 소원하게 되면 굉장히 극단적 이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이혼을 하게 되면 법률적으로 이혼 시점에 재산도 분할하고 위자료 청구에 대해서 끝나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적연금은 무조건 가입을 하잖아요. 의무가입이니까. 물론 연금 제도의 유형이 무엇인지 다를 수는 있지만, 그러나 모든 공적연금에는 부부가 이혼을 하게 되면 그 연금 수급권에 대해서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분할연금 청구권이 있어요. 근데 그게 언제까지 연금을 나눠서 줘야 되느냐면 사망할 때까지 평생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극단적 위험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혹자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이혼을 하게 되면 재산 분할은 일시적이지만 소득에 대한 분할은 평생 간다. 근데 그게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전 이혼한 배우자가 다른 사람과 재혼을 했잖아요. 재혼을 해도 연금을 나눠줘야 됩니다. 이게 이제 공적연금의 분할연금인데요. 물론 모든 연금을 나누는 건 아닙니다. 본인이 이제 그 배우자하고 결혼 생활을 했던 기간과 공적연금 납입 기간이 있잖아요. 그 중복되는 기간에 대한 해당 연금을 나누어야 되는데, 이것은 이제 미래자산인 부부의 미래자산인 연금자산에 대한 기여분을 인정해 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이혼한 다음에 그가 재혼을 한다라고 해도 이미 완성된 기여분이 소멸되지는 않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관계의 변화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황혼이혼이라고 하게 되면 1, 2년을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우리가 납입기간과 혼인기간, 이 중복되는 기간이 20년, 25년, 30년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거의 전체 연금의 절반을 양자가 분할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양자가 노후 빈곤층으로 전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겠죠. 그래서 이 이혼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이 부부간의 경제적 건강에 치명적인 이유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자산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자산을 써야 될 주인공인 부부간의 관계 관리가 선행되지 않으면 자산 관리에는 문제가 필수적으로 발생한다라는 것들이죠. 따라서 부부간의 관계가 정상적이지 못해서 발생하는 위험은 퇴직이 임박해서 확인하게 되면 극단적 위험이 될 수도 있으니 퇴직 전에 좀 시간을 여유를 갖고 서로가 무엇을 기대하고 있고 준비를 해야 되는지 소통을 통한 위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네, 그럼 이제 말씀해 주신 거는 관계의 변화, 여기에서 가장 중요 포인트, 우리는 살면서 어떻게 보면 어느 시점 자녀에게만 다 가 있는데 자녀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 부부간에도 소통을 조금씩 계속 이어나가야지만 된다는 거네요.
네. 그래야 되겠죠.
그렇죠?
그런 과정 관리가 필요하다. 그런 것들이죠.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좀 강조하고 싶은 상황 변화에 대한 이해는 신체의 변화입니다.
신체의 변화.
네네네. 뭐 퇴직한 이후에 본인이 경제적인 여유도 있고 본인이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중에서도 건강이 여의치가 않으면 모든 게 무의미하잖아요. 그래서 건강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사실 노후 생활 접어 들어갔을 때도 이 건강과 관련된 의료비의 지출의 부담이 개인의 재무 부담에서 가장 으뜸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건강한 것이 남는 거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보건복지부하고 국민건강보험공단 여기서 발표한 자료를 보게 되면 2022년 기준인 것 같아요. 65세 이상 노년층에 1년간 수반되는 그 진료비가 한 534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1년에요?
그렇죠. 1년에 534만 원이면 이거는 우리가 가벼이 볼 수 없는 문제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전체 소득 활동을 하고 있는 대상자가 1년에 한 206만 원 정도를 의료비로 지출하고 있거든요. 그거 봤을 때 한 2.5배 이상이 되는 금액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소득 활동 기간에는 내가 건강해서 의료비가 지출이 안 되니까 500만 원 이상의 의료비가 인생이 막 노년기에 지출될 수 있다는 생각을 거의 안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에 대한 준비도 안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래도 전문가님, 요즘에는 예전에 비해서 우리가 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건강검진도 2년에 한 번씩 지원을 해주고 또 이제 예전처럼은 보험에 대한 인식이 바뀌다 보니까 실손의료보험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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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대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기본적으로. 그럼 의료비 부담은 어느 정도 해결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글쎄, 그렇게 볼 수 있죠. 근데 우리나라만큼 건강보험 관련된 제도가 잘 되는 나라도 극히 일부 없거든요. 그만큼 잘 돼 있어요. 근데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격년에 한 번씩 지원해주는 그 건강검진이 좀 아쉽지만 그 항목이 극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장을 다닐 때 회사에서 종합검진을 부부 이렇게 지원을 많이 해주잖아요. 그런 걸 기준으로 봤을 때 극히 제한돼 있어서 그에 대한 의존, 그것만으로는 상당히 미흡하다. 그리고 우리가 이 소득활동 기간에는 소득이 있으니까 말씀하신 실손의료보험이랄까 보장성 보험이랄까 이런 걸 유지할 때 납입하는 보험료 부담은 뭐 능히 해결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퇴직 즈음에 이르게 되면 소득의 변동이 생긴 상태에서 소득이 중단된 상태에서 또 납입해야 될 보험료 부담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다수 많은 사람들이 퇴직 즈음할 때 지출을 조정합니다. 근데 상당수가 참 먼저 조정하는 지출 항목이 보험료 납입에 대한 부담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소득활동 기간에 건강할 때는 가지고 있다가 보장도 안 받으면서 진짜 필요한 시기에 임박해서는 지출에 대한 부담을 많이 체감하고 느낀 나머지 보장성 보험을 해지하고 인생 2막 노년기 삶으로 접어드는 분들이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퇴직의 즈음에서는 퇴직을 했다 하더라도 신체적 변화를 염두에 둬서 두 가지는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두 가지는 회사 다닐 때 회사 지원으로 부부가 받았던 종합검진이 있잖아요. 그것은 자기 자본이 좀 부담이 되더라도 병을 키울 게 아니라 조기 검진을 통해서 과도한 자기 자본에 대한 지출을 통제할 수 있는 건강검진의 정례화, 1년에 한 번씩은 반드시 받았으면 좋겠다.
오히려 건강관리를 하면서 내가 체크를 하다 보면 더 빨리 알 수 있으니까 큰 돈이 들어가기 전에 빨리 치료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당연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위험은 발생한 걸 해결하는 것보다 사전에 예방하는 게 더 좋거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안 합니다. 오히려 보장성 보험 또는 건강의료보험 한번 체크해 보세요 하게 되면 체크한 다음에 해지를 해버리는데, 그게 아니라 보장성 보험에 대한 종합검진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과거에 10년, 15년 전에 가입한 보장성 보험이 있을 수 있죠. 질병의료보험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의료비도 인플레이션이 있어서 과거에는 10만 원 했던 것이 지금은 50만 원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보장성 보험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냥 안심하고 있을 게 아니라 물가 상승만큼 의료비도 상승해서 과거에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 가지고는 현실적인 지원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해지를 할 것이 아니라 확인해보고 부족한 보장 내용은 추가적으로 오히려 확대를 해야 실효성 있는 보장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 점을 체크를 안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부부 중심의 보장 내용을 한번 다 확인해 보시고 과거에 가입한 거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추가 확대해보는 보장성 보험에 대한 점검과 분석과 추가 재원 마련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내가 들고 있는 보험도 난 보험 들었어 다 안전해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도 이게 내가 정말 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부족한 점은 없는지 일일이 중간중간 한 번씩 점검하고 체크를 해야 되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건강 체크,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이나 뭐 이런 걸 같이 체크하고.
그렇죠. 네. 그 체크하실 때 하나 유념하실 사항은 과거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의 큰 규모의 자산이랄까 또는 장기성 자산이랄까 중요한 자산을 대부분 다 남편 명의로 하나요? 아내 명의로 하나요? 어때요?
예전에는 남편 명의로 하는 분들이 많았죠.
그렇죠. 그게 아직까지 그대로 있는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보장성 보험에 있어서 진짜 수혜자는 누구냐면 평균 수명이 긴 사람 중심으로 가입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야 실효성 있는 보장자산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고 남편 같은 경우는 뭐 장기 개호 상태나 간병기에 접어들 때 부인의 손길에 인적 지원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은퇴 준비는 딱 두 가지입니다. 경제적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인적 지원 체계가 마련되어 있느냐라는 차원으로 본다라면 보장성 보험은 경제적 준비의 대안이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아내는 남편에게 인적 지원 가능하잖아요. 근데 남편이 먼저 사망하게 되면 남아있는 생존 배우자로서의 아내의 인적 지원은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럼 타인의 손길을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내 명의로 보장성 보험이 현실적으로 간병이 필요한 상태가 됐을 때 보장받을 수 있는 정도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판단해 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두 가지, 검진, 건강검진의 종합 건강검진을 정례화하자, 보장성 보험에 대한 것들을 분석해보고 명의가 누구 명의인지 확인해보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많이 하자라는 것은 신체 변화를 염두에 둔 인생 2막에 대한 준비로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죠.
오늘 전문가님께서 말씀해주신 그 네 가지의 중요한 점들을 생각해보면서 저도 좀 더 체크하고 점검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좋죠.
네. 오늘은 민복기 전문가님의 노후 생활 준비에 있어서 중요한 네 가지에 대해서 들어보았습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의 핵심은 부부의 관계 관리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노후 생활에 대한 준비와 그 결과의 대상이 바로 부부이기 때문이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유익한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